현영의 S라인 만들기 챕터 투 요가! 오늘은 현영의 S라인을 전수해주는 날. 참 많다.
자, 이번에는 발차기 동작입니다. 다리는 안으로 당기시고요. 뒤로 쭉.
아니, 옥동자! 얘는 여기 왜 또 있니? 그럼 그렇지.
허리가 많이 아프십니까? 알겠습니다.
아, 우리의 친절한 현영. 역시 오예. 보라, 저 친절한 온도 올리는 모습을. 떵떵떵 떵떵떵.
어, 정말 나에게 딱 알맞은 온도야.
넷, 둘, 셋, 넷. 다섯, 둘, 셋, 넷.
그리하여 현영은 말도 안 되게 둔한 이들에게 S라인을 전수했다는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.
잘하셨습니다.
오, 보라, 저들의 완벽한 자태를.
S라인을 원하십니까? 쭉, 쭉.
S라인을 원하나 S라인이 열 효율을 높인다는데 대성셀틱 가스보일러.